오늘 아침 메뉴는 뭔가요? 나 맛있는 건 뭐 먹었지? 어우, 오늘은 후덥지근한 것 같은데? 어? 차를 한 달을 세차를 안 했는데 그래도 위에 저기 유리막 코팅을 해갖고 신발, 신발이 그게 뭐야? 응?
편해.
어우,
나쁘지 않잖아. 아, 저기다가 놔두겠구나.
응. 진짜?
나무들이 막 죽네. 저 불도 없었어.
샤워기 그냥 엎어놓은 거 아니야?
어?
샤워기 뒤집어 놓은 거 아니야? 뭐 먹을 거 골라야지. 아침
아빠 샌드위치 한다며. 이거.
내가 다 넣지 않았나 얘는?
뭐?
지난번에 단팥 들어가 있지 않았나?
이거?
어.
어, 안 껐어.
적당한 건데.
저건 다 넣었어. 그냥 치즈 뭐야?
이거는
예전에 그 치즈를 많이 버터하고. 이건 뭐야? 추천! 대파빵이래. <laughs> 음, 안 먹어.
이탈리아 시장빵인데?
아, 얘는 왜 이렇게 딱 맞춰서 생겼네. 샌드위치 먹을까요?
네, 그러죠.
샌드위치에
이거 하나 사?
쑥떡쑥떡?
맨날 먹, 맨날 먹던 버터 플리즈?
예?
응. 그건 별래?
바질 소세지 빵 먹을래?
살쪄.
아니면 이거 조금 먹든지.
샌드위치?
저, 이건 뭐야? 잠봉베르 샌드위치는 뭐야?
바게트 빵에다가 햄하고 버터 듬뿍 넣어 고소하고 짭짤한 매력이 프랑스 대표적인 샌드위치래.
응.
저거 먹.
뭐? 알아서 해.
바게트 빵.
그래, 그지.
음료.
난 뭐 아메리카노 먹으라며.
콜드브루 먹어, 콜드브루.
콜드브루 살찔까?
어?
콜드브루?
응.
아니면 밀크쉐이크 비슷한 것들, 이건 밀크 종류가 틀린가?
밀크쉐이크?
응. 틀린가?
아, 저거는 그냥
밀크쉐이크 이게?
어,
이게 샌드위치?
어. 이건 아니다.
이걸 만 원이라고?
음,
와,
진짜 웃긴. 아, 커피까지 해서 만 원이야?
만 삼천 원이지.
아, 커피까지 하면?
커피를 사, 커피를 삼천 원에 준다는 얘기지.
아메리카노가 얼마인데?
응?
아메리카노
뭐, 그 계산한 거 보면 되잖아. 계산한 거 없어?
영수증 안 받았어. 계산해볼까? 쉐이크 칠천오백 원, 얘 만 원.
야, 팔백 원.
얘 육천팔백 원. 육천팔백 원, 이만 팔천 원, 육천팔백 원 플러스 얘 팔백 원 플러스 밀크쉐이크 칠천오백 원 플러스 이만 천백 원.
처음에 계산한 거에서 까나갔으면 되잖아. 어, 그치, 오십. 다 국수 아니야, 되지.
응.
그냥 되게 많이 주네.
아, 그 사, 산음동 현대 아파트 그 상가에 국수집이 있거든? 그 집 국수 되게 맛있대.
뭐 꽃 가지고 장난하냐? 응. 나무는 다 죽네.
덜 먹었나?
여기 향나무인데? 여기 이게 촛대 향나무인가 뭔가 그럴 텐데.
내 운전.